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흔치 않은 가성비 머슬카 차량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3.6 V6 엔진이 적용되면서 주행 질감부터 부드러운 코너링까지 뛰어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쉐보레 자동차의 임팔라 3.6 LTZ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임팔라 차량은 안쪽에 인디오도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고급스러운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안쪽에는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과 골프백 4개까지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안쪽에 편의 옵션도 굉장히 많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후측방 감지 시스템, 차선 이탈 시스템, 양통풍 열선 시트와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굉장히 꿀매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쉐보레 자동차의 임팔라 3.6 LTZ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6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 노이즈 찬방을 보이지 않는 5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임팔라 차량 특별 할인가로 준비한 금액 750만원, 750만원의 임팔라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좋아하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위쪽 상단부 쪽에는 이렇게 개방감 좋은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 유리 쪽에도 돌팀 현상으로 크랙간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본네트라던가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크롬 그릴 또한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없는 깔끔한 크롬 그릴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쪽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 비춰드릴 건데요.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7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50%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 안쪽에는 골프백 4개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트렁크 공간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한번 비춰드릴 건데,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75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임팔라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디오더가 적용된 차량으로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고급스럽게 적용이 잘 되어 있고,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쪽도 보게 되면 1, 2번 슬롯 추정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아래쪽으로는 음질까지 좋은 보스 스피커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개방감 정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라던가 레이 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을 봐주시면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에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립 풀 오토 에어컨, 기어 노브 쪽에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양쪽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어디가 변색되거나 까짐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우측편으로는 트립차 컨트롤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 핸들 좌측편으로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핸들 열선 긴급 제동 시스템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왼쪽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차선 이탈 시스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13만 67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들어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임팔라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2열로 넘어가서 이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armrest 쪽도 비춰드리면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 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 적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건데, 2열 시트도 앞좌석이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임팔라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3.6 V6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쉐보레 임팔라 3.6 HZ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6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유 찬방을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이 임팔라 3.6 HZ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750만원, 750만원에 임팔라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가성비 있고 좀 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